대화만 시작하면 정치 이야기 혹은 타인의 이야기가 전부인 사람들이 있다. 타인의 이야기를 자주 하는 사람들, 좋은 표현으로는 관심이고 나쁜 표현으로는 험담. 뒷담화하는 사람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체로 다음의 5가지로 요약할 수 있다. 자기중심적 사고. 타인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에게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대화의 초점을 자신에게 맞추기 위해 남의 이야기를 화제 삼아 주목을 끌려 하거나 자신과 타인을 비교하며 우월감을 느끼려는 심리가 있다. 이런 행동은 자신에 대한 불안감을 감추기 위한 방어 기제인 것이다. 2점. 관계의 피상성. 뒷담화 말고는 대화 주제가 없는 사람들은 타인과 깊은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다. 진정한 친밀감 대신 가십을 통해 사람들과 가볍게 연결되려 한다. 남의 사생활을 상대방의 동의도 없이 자기 멋대로 공유함으로써 자신이 그룹의 일원이라는 소속감을 느끼거나 특정 집단 내에서 영향력을 과시하려는 목적으로 타인의 이야기를 이용한다. 낮은 공감 능력. 타인의 감정에 깊이 공감하지 못하고 그 사람의 입장을 헤아리기보다 단순히 흥미로운 이야기의 소재로 여기는 경향이 있다. 그들이 말하는 내용이 상대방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충분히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무심코 상처를 주는 말을 하기도 한다. 정보의 과잉 공유. 어떤 정보든 가리지 않고 습득하려 하고 이를 다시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것을 즐긴다. 때로는 정보의 정확성이나 맥락을 제대로 파악하지 않은 채 소문을 퍼뜨리기도 한다. 정보를 많이 안다는 것을 자신의 능력으로 착각하는 경우도 있다. 그러는 동안 정작 자신의 인격은 썩어가고 있는지 자신을 보지 못한다. 대화의 주도권 욕구. 대화에서 주도권을 잡고 싶어하는 욕구가 강한 경우가 많다. 험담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은 남의 이야기를 꺼내면 상대방의 반응을 이끌어내기 쉽고 자신에게 이목이 집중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대화의 시작이 너 그거 알아. 누구누구가 뭐 했대. 항상 이런 식이다. 이제 알겠습니까? 남의 이야기는 단순한 가십이 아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불안한 마음과 부족한 관계의 증거이다. 당신이 진정으로 소중한 관계를 원한다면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닌 진정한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라.